저희 남평초등학교는 정선군 북평면에 있는 학교입니다. 전교생 12명에서 13명으로 늘어난 작은 학교인데 아이들이 해맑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아주 따스하고 멋진 학교입니다. 저희 교장 선생님께서 AI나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많으셔서 아시게 되셨는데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제 지금 오신 강사 선생님들이랑 연을 맺어서 좀 많은 아이들이 좋은 경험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도서벽지 학생들이다 보니까는 이런 디지털 소프트웨어 장비를 구체적인 경험하기가 사실 많지 않은데 강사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도구와 교보재 가지고 오셔서 프로그램을 하게 되니까 아이들이 디지털적인 경험이나 컴퓨팅 사고력을 많이 넓힐 수 있는 그런 경험을 가질 수 있고 좋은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문제 해결할 때 성격이 이제 급해지고 이런 면이 있었는데 디지털 새싹 프로그램 하니까는 아이들이 소프트웨어를 순차적으로 만들어보고 교정해보고 이 과정에서 좀 인내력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있는 자판기라든가 이런 기기들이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구나, 나도 한번 이렇게 시도해볼까 하는 좀 도전 정신도 많이 생겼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AI 로봇으로 활동하는 오토카 활동을 진행을 했는데요. 아이들 스스로가 원리만 조금 알려주고 방법만 알려주면 집중 있게 내가 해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 보니까 그게 아마 아이들한테는 이게 더 재밌다는 수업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코딩해가지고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 가는 걸 같이 했습니다.
재밌었어요.
조정도 하고 모양도 만들고
코딩을 해가지고 재밌었어요.
노래 나오는 게 재밌었어요. 언니들 오빠들이 많이 좋아줬어요. 한 것만 하는데 직접 오시면 다른 거 하니까 새롭고 좋아요.
학교에선 똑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더 어려운 걸 할 수 있게 돼서 재밌었어요.
학교에 하는 거는 그냥 화면 속으로 하는데 오늘 한 거는 만들어서 해가지고 재밌었어요.
공장 기계 같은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레이싱 경주하는 자동차.
배달 로봇 같은 거, 드론 그런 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서대 디지털 새싹팀 화이팅!
호서대 디지털 새싹 화이팅!